지금 내가 느끼는, 본인이 느끼는 감정 그대로 얘기할게. 그만 살고 싶다. 법이 없었으면 좋겠어.
힘들었어요.
내가 봤을 때는 지금 나이가 서른여덟이잖아.
네.
맞지? 그러면 가정이 있어도 있어야 되는 나이야. 근데 이 가정이 평탄해 보이지 않거든. 관재구설까지 같이 느껴지거든.
네. 지금 법적으로, 재판적으로, 재판, 네.
어, 법적으로 재판 중에. 이 남편분이
네.
관재가 한 개가 아니거든.
네.
관재가 지금 세 개로 보이거든.
저한테만 전과 사범 될 거예요.
지금 사례자분한테 어 손을 대서 몹쓸 짓을 해서 전과가 나오는 게 사범이나 된다고.
네. 전과 사범, 사범 될 거예요. 네.
그 씨발 개새끼 그거.
미성년, 미성년자 성매매 알선 영업행위, 영업행위 해가지고 교도소 사 년 살아 나오고요. 제 부모님이 보는 길거리 저를 막 때리는 거예요. 티비에도 나오고 했거든요.
가해자는 지가 잘못한 게 없고 지가 억울하다. 지금 이 사람 마음을 내가 느껴보면 지는 잘못한 게 없단다.
맞아요. 연애 때 담배불로 지져가지고 몸을 의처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흉터도 남아있거든요.
어, 여러 가지 종류별로 하고 앉았다. 그때부터 안 했었어야지 이 양반아.
그때 근데 애기가 딱 생긴 거예요.
미혼모로 살지. 그냥 어차피 혼자 키워야 되는 거 그냥 혼자 키우지. 뭐 하려고 이런 쓰레기 같은 거 하고.